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가 들려드리는 이별 이야기, 이별상담사 헤이후입니다. 오늘 심리뷰에서는 이별하면 떠오르는 영화, 이별한 사람들을 위한 영화, 사랑이 무엇인지 말해주는 영화, 사랑할 때 보고 이별할 때 보면 완전 다르게 다가오는 영화, BBC가 선정한 21세기 최고의 영화 100선 중에 6위에 올라가 있는 바로 그 영화 이터널 선샤인이 건강한 사랑을 원하는 분들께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한 가지 키워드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를 다시 보게 되면서 저는 이 단어가 딱 떠올랐고요. 사랑이 힘들고 상처가 되는 분들, 지금의 사랑을 잘 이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키워드를 저는 두 가지로 쪼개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이 두 가지가 연애와 사랑, 이별에 있어서 왜 중요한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터널 선샤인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줄거리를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보면요. 한 남자가 사랑하던 여자와 헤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그 사람과 관련된 기억만 지워주는 회사를 통해서 둘만의 기억을 삭제해가는 과정을 다룬 영화라고 할 수 있어요. 헤어지고 그 사람과의 많은 추억들 때문에 너무 힘들으셨던 분들은 누구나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비주얼, 연기, 연출 다 훌륭하니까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 오늘의 키워드 첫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했어. 이 간단한 한 문장은 사랑의 상처를 받으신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상처를 치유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 영화의 주인공들도 그랬죠. 처음에는 너무 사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아픈 부분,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면서 서로 상처를 주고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둘은 헤어짐의 상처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잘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고 결국 기억을 지워야 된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씩 기억을 지워가다 보니까 바로 뼈저리게 후회를 하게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힘들게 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다시 안 볼 사람처럼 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그땐 사랑했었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면서 후회가 시작되죠. 조엘은 자신의 성격과 정반대인 클레멘타인의 어떤 자유분방한 모습, 직설적인 표현들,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서 헤어지게 됐지만 기억을 더듬어가다 보니까 아, 내가 그 사람의 그런 모습들 때문에 끌렸고 그런 모습들을 참 아끼고 사랑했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기억을 지우기 싫어서 중간부터는 계속 저항하고 발버둥치게 됩니다. 이렇게 조엘처럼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과의 많은 추억들, 기억들을 지우고 싶어서 억지로라도 어떻게든 없애고 싶어서 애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애쓰는 게 생각보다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분홍 코끼리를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계속 분홍 코끼리가 이렇게 떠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럴 때는 그 과거 기억들을 바라보는 현재 나의 관점, 감정들을 잘 살펴보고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자연스럽게 떠나보낼 수 있죠. 조엘이 느낀 것처럼 말이죠. 나는 클레멘타인이 너무 제멋대로여서 헤어졌지만 사실 나의 삶에는 그런 자유분방함이 좀 필요했고 의외의 행동이나 돌발적인 이벤트가 즐겁고 기다려지기도 했어. 이렇게 다르게 바라볼 수 있죠. 그런데 주의해야 될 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 사람을 어떤 미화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둘이서 사랑했던 그 모든 순간들, 모든 기억들을 아프고 나쁜 걸로만 바라보는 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생각을 전환하는 게 힘겨워하는 자신을 돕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했었어 라는 생각에 전환을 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생각을 지우는 기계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 관계에서 꼭 얻고 싶었던 것, 내가 지금도 여전히 갈망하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지금 이별의 시간에서 내가 상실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실의 구멍을 메꾸는 방법이 그 지나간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 자신의 욕구, 소망들에서부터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했어 라는 생각의 어떤 전환이 이별하고 사랑에 상처받은 분들을 위해서 이 영화가 말해주는 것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는 지금 사랑을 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더 건강한 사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화가 주는 값진 선물입니다. 이 영화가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면서 조엘은 클레멘타인을 잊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기억 속에서 발버둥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최후의 기억까지 가게 되면서 클레멘타인의 입을 통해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죠. 우리 곧 사라질 텐데 이제 어떡해? 그러자 조엘은 말합니다. Enjoy it. 즐겨, 즐기자. 계속 발버둥 치는 것보다는 둘이 함께하는 그 마지막 기억을 온전히 즐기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게 결국 마지막 기억까지 다 지우게 되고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된 둘, 영화적인 어떤 장치겠지만 둘은 또다시 사랑을 시작하게 되는 그 기점에 서게 되는데요. 저는 그 둘이 복도에서 나누는 마지막 엔딩씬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클레멘타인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어차피 널 지겨워할 거고 너는 이런 나의 제멋대로인 성격 때문에 힘들어할 거잖아. 결과가 불보듯 뻔한 사랑을 다시 시작할 거냐고 묻는 거죠. 그러자 조엘이 말합니다. 오케이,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서로 시간을 보내고 사랑하다 보면 그 사람의 좋은 점도 보게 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의 안 좋은 점, 약점, 아픈 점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별것도 아닌 일로 다투다가도 서로의 약점을 물어뜯고 공격하다 보면 굉장히 큰 다툼으로 번지게 되고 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툼이 둘의 사랑을 끝낼 만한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라면 무조건 끝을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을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순간들을 enjoy it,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힘든 일이 있고 다툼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라고 표현하는 거죠. 쉽게 자신에게 온 사랑을 떠나보내지 마시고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우리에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쉬운 건 아니죠. 처음에는 서로의 어떤 결정적인 매력, 한두 가지 매력 때문에 사랑이 시작됐겠지만 그 한두 가지의 매력으로는 사랑이 계속 이어질 수 없어요. 상대가 가진 매력을 더 많이 발견하기 위한 눈을 갖추기 위해 좀 노력하셔야 되고요. 나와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고 있는 상대의 존재 자체를 더 사랑해 주시면 아마 조금 관계가 힘들고 다툴 때도 오케이, 라고 외치면서 서로의 사랑이 조금은 더 단단해지고 건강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터널선샤인 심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영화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신 뒤에 이 영상을 다시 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헤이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